스모쿠키와 함께할 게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게임은 보인다 보여. 너의 제목이 보여 영화편입니다.
영화 좋아, 영화 좋아.
잠시 후에 제목이 가려진 영화 포스터가 뜹니다.
어려울 것 같아요.
영화 포스터를 보고 영화 제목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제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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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항상 부제가 문제였어.
영화는 아주 싹 맞춰 내가.
한 명 빼고는 다 먹어요. 그 한 명 안에 동현 씨가 들어갑니다. 아, 동현 씨도 최선을 다하면 돼요.
요즘에 좋아요.
예, 예. 요즘에 좋다고요?
지난주에 못 드셨잖아요.
아, 지난주 빼고. 아, 지난주 빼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난주 뭐 하필.
갑니다. 첫 번째 포스터입니다. 보여주세요. 떴습니다. 많은 분이 걷고 있어. 피오. 피오.
삼진그룹 토익반.
실패. 실패.
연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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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천천히.
아, 대단하네.
천천히 호흡하고. 자, 정확히 갑니다. 단어 틀리면 안 돼요.
삼진그룹.
아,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
토플?
토플. 토익. TOEIC.
오, 토익반.
확인이 안 되잖아.
확인이 안 되잖아. 정답입니다. 야, 역시.
틈새 있네, 틈새.
야, 유연석. 아니면 여기 이제
아, 좀 담백한 걸로 먹겠습니다.
아, 기가 막힌 거를 또 골라.
아, 진짜 이거 여니까 좀 작아 보이네요.
그렇죠? 예, 볼록 현상이 있어가지고. 예, 볼록 현상이 있습니다. 최초로 1등으로 가져갑니다.
베스트 1등 오랜만인데.
네, 정확히 맞춰주셨습니다.
아, 또 맛표현 봐요, 맛표현.
네.
이걸 잘라서 이렇게 찍 하면 더 뭐가 안에 있는 것 같던데.
뭐 마시멜로.
오.
오.
꾸덕하다, 꾸덕해.
쫀득쫀득한 거구나.
그렇지, 삼겹살 먹고 이거 먹어야지.
와.
달달하네.
진짜 맛있는 표정. 진짜 맛있는 표정.
유럽 맛이에요, 유럽 맛.
근데 너무 많이 달지 않아.
유럽 맛입니다. 아, 달지 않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다음 문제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문제 보여주세요.
가자, 수훈아.
자, 어떤 영화입니까? 맞춰주세요.
지원! 지원!
지원. 빨랐어요. 지원.
저기 뭐지? 명탐정.
3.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알아.
3.
나 이거 알아.
아, 조선 명탐정.
그리고요.
이게 1, 2, 3가 있어요.
잠깐만. 이게 조선
잠만 나왔어요. 잠만.
One.
실패.
넉살.
넉살.
조선 명탐정.
Two. Two.
각시. 조선 명탐정 각시 투구꽃의 비밀.
어?
조선 명탐정 각시 투구꽃의 비밀.
어?
어, 이걸 알아?
와, 이거 OCN에서 맨날 해.
옛날에 진짜.
OCN에서 맨날 해요.
OCN에서 진짜 많이 해줘.
제가 그 집에 일주일 있었을 때 한 10번 본 것 같아요.
네. 10번 봤어요. 정답입니다. 와. 정답입니다. 와. 야. 각시 투구꽃의 비밀.
아, 맞아, 맞아.
야.
진짜?
나 영화 좋아해요.
축하드립니다. 자, 넉살.